아, 노리노리 잘 돼가요. 응? 내가 할 줄 몰라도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이게, 어?
투명하면 익은 거야. 투명하면 익은 거야.
투명한 건 익은 거예요? 아하, 자, 한 번 더 집어넣을게요. 이거를. 이야, 이거 어떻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자세히 모르지만은
얼른 하면 안 돼?
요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갖고요. 한번 딱 해볼게요. 어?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난 모르지만 내가 태어나서 이렇게 해보는 건 없, 처음이에요. 어? 아직 뭐 그냥 다 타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무섭다. 응? 자, 여기 한번 해놓은 거예요. 아직 양아치, 양아치 저기가 될 것 같아서 이거 걱정이다. 불 줄여요? 아하. 이건 오늘 이제 됐는데 이거 뭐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는 거예요. 아, 아무튼 좀만 기다려 보세요. 아주 맛있게 해줄게. 야, 요거 이렇게 해갖고 만드는 거, 이거 참. 에? 어, 아유, 뭔 연기가 많이 나요. 아무튼 뭐 못하더라도 이쁘게 봐주고요. 자, 뒤집을게요 한번. 음. 아유, 이거 안 되는데요. 이거 터지 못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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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된 거야. 뭐야? 아유. 이거 복 받은 줄 알았냐나? 이거 난 처음이야, 냐나? 응?
알았어, 이놈아.
난 이상윤이. 내가 다 이걸 해갖고, 아유, 나 탔어. 또, 다음에 또 도와주겠지. 어? 그렇잖아. 다음엔 또 잘해줄게. 어? 음. 자, 한번 봐줄까요? 아유, 저런하지.